짜잔! 민화샵 여름 포일아트 스티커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 새롭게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칼선이 없었는데 뾰로롱 칼선이 생겼답니다. 칼선이 있으면 뭐가 좋을까요? 원래는 이렇게 힘들게 스티커를 가위로 오렸어야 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 없이 손으로만 톡톡 떼어내주면 돼요. 진짜 너무 편해요. 아, 근데 지금은 이렇게 리뉴얼 됐어요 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라 떼어보고 있는 거고, 실제로 친구들이 만들 때에는 포일아트를 완성하고 스티커를 떼어내는 게 더 편하답니다. 짜라란! 금세 다 떼어버렸죠? 포일아트 옵션은 기존과 같이 총 네 개예요. 리뉴얼된 포일아트를 만들어서 여기저기 한번 꾸며볼게요. 포일아트는 도안에 있는 스티커를 떼어준 다음 포일을 붙여서 면봉으로 테두리를 꼼꼼하게 문질러준 뒤 촥! 떼어내면 돼요. 스티커가 떼어내기 어렵다면 핀셋을 이용해도 좋아요. 전 수박을 한번 완성해볼게요. 오렌지 주스도 해볼게요. 이렇게 손으로 떼고 손으로 문질러 붙여도 포일은 잘 붙어요. 친구들이 원하는 포일색으로 한번 꾸며보세요. 이렇게 포일을 붙여서 꾸밀 수도 있지만 채색도구로 칠해서 꾸며줘도 예쁘답니다. 만약 이렇게 포일이 다 깔끔하게 붙지 않았다면 다시 꾹꾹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모든 옵션을 다 완성해봤어요. 완성된 포일아트 스티커를 분리해줄게요. 이 스티커로 소품들을 다양하게 꾸며볼게요. 그리고 이 여름 투명 스티커와 같이 꾸며주면 훨씬 귀엽답니다. 투명 선캡에도 붙여보고 물놀이 갈 때 너무 유용하게 썼던 투명 복조리 가방도 스티커들로 꾸며줬어요. 또 이런 재질의 가방에도 잘 붙어요. 꾹꾹 눌러서 붙여주면 너무 손쉽게 가방을 꾸며줄 수 있어요. 부트에도 투명 스티커랑 같이 붙이니까 너무 귀엽죠? 마지막으로 스티로폼 재질의 글라이더에도 붙여볼게요. 이쯤 되니까 포일아트 스티커 진짜 만능이지 않나요? 짜잔! 다음 여름에는 리뉴얼된 여름 포일아트 스티커로 나만의 소품을 예쁘게 꾸며보세요.